자. 너 재미없으니까 빨리 밥먹어, 은찬이 제발 밥먹어 에너지 어디서 얻어? 아까 디오이에 나왔는 e 괜찮아밥 먹어 은소리도 밥 먹어. 양귀구. <laughs> 어제 목욕할 때 그거처럼 그릇 해봐. 크레이지 그릇 해봐. 엄마가 공룡 치우는 줄 알겠다, 그치? <laughs> 소리 들으면. 밥 먹어 밥 먹어 그래도밥 먹어 이제 밥 먹어 괜찮아 너도 밥 먹어 밥 먹고 기운을 차려야지 그러니까 할아버지처럼 쓰러져 있으면 어떻게 빨리 밥 먹어 자 좋은 말로 마지막으로 한다 하나 둘 밥 네, <놀람> 먹어 밥 먹어 안녕 얘들아. 콜린왜봐 봐. 어저께 물 달라고 하지 않았어그 오빠한테 발로 차지 말고 그만해 이제 그만해 발 이제 그만 뭐, 그럴 그만하고 먹어. You're loud. You're loud. You're loud. <laughs> I'm a monster. You laugh. You laugh. You laugh. I'm a monster. Don't touch me. I'm a super villain monster. When you touch me, you are bad. 먹어 왜 나쁜데 오빠가 어 <laughs>